교우 여러분, 오늘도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습니까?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시고 그 하나님 의지함으로 늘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다들 더운 가운데 현장에서, 삶 현장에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편안히 안식하는 그런 저녁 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저녁 되십시오. 오늘은 대교리문답 제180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분의 계명을 순종하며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는 가운데 그분의 이름으로 긍휼을 구하는 것인데, 단순히 그분의 이름을 언급함으로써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그분의 중보로부터 우리가 기도할 용기와 담대함과 힘, 그리고 기도가 응답되리라고 하는 소망을 얻음으로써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요한복음 14장 13절과 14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히브리서 4장 14절부터 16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요한일서 5장 13절부터 15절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 사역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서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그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고 우리 스스로의 이름으로 내 자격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없고 응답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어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늘 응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